조국 특별 사면? 이게 뭔 소리야?
일단 조국이 누군지부터 알아야 해.
조국 이름 들어봤는데.
조국은 원래 서울대 법학과 교수였어. 문재인 정부에서 민정수석이랑 법무부 장관을 했고.
아, 그럼 높은 사람이었네?
맞아. 특히 검찰개혁의 상징적인 인물이었지. 검찰 권력을 줄이자고 주장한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왜 감옥에 갔어?
크게 두 가지 죄야. 첫째는 자녀 입시 비리, 딸아들 대학 들어갈 때 허위 서류 만들고 온라인 시험도 대신 풀어줬어.
그건 다른 학생들한테 불공평하잖아.
둘째는 청와대 감찰 무마, 민정수석일 때 부산시 부시장 비리를 감춰줬다는 거야.
아, 그럼 권력 남용한 거네? 그런데 왜 사면해? 죄는 죄잖아.
여기서부터가 복잡해. 조국 측에서는 이게 보복 수사였다고 주장해.
보복? 누가 왜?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을 수사했는데 조국이 검찰개혁을 추진하던 사람이었거든. 그래서 검찰이 개혁을 막으려고 표적 수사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럼 조국 편에서는 억울하다는 거고?
맞아. 문재인 전 대통령도 직접 사면을 건의했어. 검찰권 남용의 피해자라면서.
반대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해?
국민의힘에서는 입시 비리는 명백한 범죄인데 왜 사면하냐. 대선 때 도움받은 보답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
아, 그럼 진짜 억울한 건지 아니면 죄값 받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그래서 논란이야. 형기의 3분의 1만 채우고 나오는 것도 형평성 문제가 있고.
어렵네.
팔로우하면 뉴스의 배경부터 사소한 것까지 알려줄게.